네, 생각하는 사람들은 북한에서 오신 분들을 주인공으로 했지만 또 그분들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그분들을 보고 있는 우리나라 사람들도 같이 등장을 해서 우리나라가 북한에서 오신 분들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고 그 인식에 대해서 이 북한 분들은 어떻게 또 인식을 하던가, 그 벽이 얼만큼 두꺼운가라는 걸 확인하고 싶었던 소설이었던 것 같아요. 우리 사회에서 제일 큰 문제는 뭘까? 분단이구나, 이 생각이 든 거죠. 분단. 밖에 나가면 코리아에서 왔다 그러면 South and North 바로 묻습니다. 이렇게. 전 세계는 우리를 분단으로 보고 있는데 분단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단어가 돼버렸는데 분단국. 그 정작 문학에서 분단을 쓸 수 있는 부분이 뭘까? 그리고 세계는 우리를 분단으로 보고 있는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분단에 대해서 인식을 어떻게 하고 또 북한 사람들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를 어떻게 문학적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, 그런 고민을 한 거죠.